네, 안녕하세요. 푸르른 청담사주 담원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맞이해가지고 일월 일일 서울 우이동 도선사를 다녀왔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매년 신년마다 절에 다녀오고 있습니다. 늘 소원을 빌고 있는데 반은 들어주시는데 반은 안 들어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쨌거나 올해도 소원을 빌고 왔습니다. 여기 가시면 삼각산 도선사 굿즈 캘린더를 얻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일월 일일에는 늘 알다시피 새해 떡국을 많이 먹잖아요. 그래서 집에서 저는 떡국을 먹지 않고 여기 절에 와가지고 떡국을 먹는데, 어, 올해 같은 경우는 떡도 찰지고 굉장히 쫄깃했어요. 아무래도 올해 농사가 잘 된 쌀로 좀 가래떡을 만든 것 같고요. 그리고 제 입에도 늘 좀 간이 잘 맞아가지고 매년 와가지고 잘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어, 부처님 오신 날에는 김치국수가 나온답니다. 네, 여기 있는 내용은 법구경 구 장에 있는 내용이거든요. 제가 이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선한 사람도 선의 열매를 맺기 전에는 화를 받는다. 선의 열매가 익은 후에는 선한 사람은 복을 받는다. 악의 열매가 익기 전에는 악한 사람도 복을 받는다. 악의 열매가 익은 후에는 악한 사람은 화를 받는다. 네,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새해에는 모두 건강하시고요. 하고자 하시는 일들 잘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네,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